물론 국회의원은 삼백 이내로 구성된 개별의 헌법기관이기 때문에 누구누구 의원의 이름이 붙은 것은 그 개인만의 문제가 아니라 그 헌법기관의 책임을 묻는 거니까 어느 정도 엄중할 필요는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국회의원이라고 하는 존재는 사사건건 법으로 규율받아야 되는 존재냐. 그게 아니라, 어, 법을 만드는 자로서 법이 규율하지 않더라도 그거보다 높은 수준의 자기 윤리로서 규율을 돼야 되는 그런 존재냐라는 부분에 대한 근본적인 문제 제기를 한 거라고 보고요. 결국은 헌법기관으로서의 국회의원들이 개별적으로 충분한 자기 직업적 윤리를 다 하려고 노력해왔는가. 만약에 안 했다면 여타 의원들 모두의 문제인가. 이 부분에 대해서 이제 문제 제기를 전 할 필요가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러면 지금에 있어서 중요한 문제는 결국 가상화폐 문제에서 우리 정치권이 답을 할 때가 됐다. 제도적으로 이걸 뭐라고 규정할 거며 여기에 대해서 기존의 어떤 재산과 마찬가지의 관점에서 어떻게 국회의원의 직무상의 윤리를 다룰 것인가라는 문제 같이 대답할 때가 왔다라는 거죠. 마치 한 개인을 축출하거나 비난하면 다 문제가 해결될 것처럼 얘기해서는 안 된다라고 생각을 하죠.
이번에도요, 민주당이 제가 좀 답답한 게 쇄신 얘기를 하는데 뭘 쇄신하겠다는 얘기가 안 나와요.
예.
지금 국회의원들에게 이렇게 윤리의식에 문제가 있으니까 윤리를 바로 잡아라. 어떻게 잡을 겁니까? 그래서 그런 부분에 대해서 어, 일정하게 규율할 수 있는 제도를 좀 만들 때가 됐다.
예. 예.
국회의원과 관련된 여러 가지 법 조항에요. 중심적으로 나와 있는 단어가 있어요. 양심.
음.
그러니까 과연 김남국 의원의 하는 행동들이 양심적이었느냐 스스로에게 한번 물어보셨으면 좋겠다라고 말씀드려요.
예.
사실 이렇게 이 부분은 그러니까 예를 들면 이제 법 입법 취지로 알려졌던 이제 돌봄의 공백을 메우고 돌봄 쪽을 주로 이제 간호 인력이 주로 많이 하니까 간호 인력의 처우를 좀 더 개선하는 취지의 법을 만들자. 요 추상적 취지에 대해서는 그다지 큰 반대가 없는 그런 내용이었단 말이에요. 특히 코로나를 겪으면서. 근데 이제 그것의 표현이 반드시 간호법이어야 되느냐 또는 기존 의료법 체계에서 해결하면 안 되느냐라는 논쟁은 있을 수 있으나 어쨌든 그 취지는 동의됐었다라고 하는 거죠. 그런데 이제 이게 문제시 됐던 이유는 뭐 다들 아시겠지만 사실 국민의힘 의원들도 다수 이 의안을 발의했었고요. 대통령실에서는 이 부분을 이제 부인하고 있으나 어, 상당히 적극적으로 검토했던 것으로는 이미 확실하게 알려져 있는 그런 내용이기 때문에 왜 이게 갑자기 정치적 사안이 됐고 왜 이게 거부권이 필요했던 사안이 됐을까? 이게 많이 의문스러우실 거란 말이에요. 근데 저는 이 부분에서 다른 논쟁들을 다 제거하고 나면 어, 직역 간 갈등이 유발이 됐는데 이거는 언제나 유발될 수밖에 없는 요소입니다. 그러면 결국 두 개가 남는데 그거를 되도록이면 이 갈등을 해소한 결과로 입법을 하는 방법이 있을 수가 있고요. 갈등이 있다고 하더라도 필요하다면 입법을 하는 방법이 있었을 겁니다. 후자의 방법이 선택된 거예요. 갈등이 전혀 없는 상태의 입법이라고 하는 건 사실은 불가능하기 때문에. 그런데 각 직역단체들은 이걸 알거든요. 이거를 갈등으로 더 크게 바꾸면 정치적으로 판단이 사후에 들어가게 될 것이다. 그게 행정부가 됐건 아니면 각 정당이 됐건 국회 특정 정파가 됐건 간에. 그리고 그게 성공을 한 거죠, 어느 정도는. 그래서 아까 이제 김윤 교수님도 말씀하셨지만 이 부분은 사실은 행정부가 애초부터, 그건 문재인 정부 때부터도 마찬가지고요. 행정부가 나서서, 보건복지부가 나서서 어느 정도의 직역 갈등을 예상하면서도 업무 간의 어떤 명확한 범위를 획정하기 위해서 어떤 수단을 쓰는 것이 가장 적합한가를 책임지고 논의했어야 되고, 그 결과로 사실은 행정부가 법을 들고 오는 게 맞고, 그리고 거기에 대해서 국회가 논의를 해서 수정해서 통과시키는 것이 맞는데, 결과적으로는 대선 이후에 현재 국회 구조에서 어, 이 정도면 충분한 동의가 이루어졌다라고 판단하고 입법화시킨 그 과정에서 이제 결국은 문제가 빚어지게 된 상태라는 것이죠.
그런데 우리는 어, 현재 의료인의 역할을 규정하고 있는 법이 개정된 게 천구백육십이 년인데 어, 육십 년 동안 의료인들이 어떤 역할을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명확히 규정하지 않은 채로 방치했고 그 결과 직종 간의 갈등이 계속해서 반복적으로 고조되고 심화되고 있는 것이고 그게 간호법이라고 하는, 어, 최근에 법 제정을 통해서 폭발적으로, 어, 그 갈등이 분출된 걸로 보입니다.
음. 예.
그러면 정부가 해야 될 역할은 이런, 어, 허술한 제도를 정비해서 각 직종이 어떤 역할을 해야 되는지를, 어, 잘 정해서 갈등이 일어나지 않도록 하는 게 정부가 해야 될 역할인데 정부가 거부권을 행사하면서 그 책임을 간호법 또는 여러 직능단체에 돌리는 일종의 유체 이탈 화법을 쓰면서 자기 책임을, 어, 덮어버리는 상당히, 어, 저는, 어, 아쉬운 결정이라고 생각합니다.
음. 예. 어, 저는 직역학 갈등은 당연히 해소돼야 될 요소라고 보지만 완벽한 갈등 없는 입법은 불가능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결국은 이 갈등을 어느 정도까지 관리하는데 행정부가 또는 입법부가 자기 역할을 했어야 되는가, 이 부분에 대한 질문을 던지는 것이고요. 그리고 그것이 결과적으로 거부권 행사라는 방식으로 드러났어야 되는가, 그리고 거부권 행사가 아닌 이후에 사후조정 방법들은 불가능했는가라는 부분에 대해서 상당한 문제 제기를 하게 만든 그런 사안이라고 봅니다. 우리 사회에서 제도적 공백이 있는 부분들은 굉장히 많습니다. 그리고 이 제도적 공백을 해결하는 주체는 결국 우리나라는 두 주체예요. 하나는 행정부, 하나는 입법부입니다. 행정부는 마치 입법부가 뭐 자기들 마음대로 하는 것처럼 지금 공을 미루고 있고요. 입법부는 사실은 상당 부분 진영에 의해서 움직이고 있으면서도 이게 마치 자신들은 어느 일방은 굉장히 공정하고 어느 일방은 굉장히 무리한 것처럼 얘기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근데 입법부가 예를 들면은 지금 간호법 제정 과정이나 이런 데서 충분히 성숙시키지 못하면서 뭔가가 진행됐던 건 맞단 말이에요. 근데 행정부는 거기에 책임이 없느냐? 당연히 책임이 있죠. 그렇죠? 가상화폐 문제도 마찬가지입니다.
결국은 제도적으로 공백이 돼 있었던 부분을 그때 제때 메꾸지 못했던 후과를 지금 보는 거란 말이에요. 결국 입법부의 역할 또는 행정부의 역할은 사안이 벌어졌을 때 그 벌어진 문제들을 그냥 쫓아가느라고 급하고 자신의 정책 이유로 만드는 데 급할 게 아니라 실질적으로 그 공백을 메우기 위한 핵심적인 두 주체라는 사실을 망각하지 않았으면 좋겠다. 그리고 바로 그것이 지금 현재 어떤 문제를 불러오고 있는가를 오늘 두 가지 사안의 토론을 통해서 보여줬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